지도에도 없는 샛길로 중국 우한을 빠져나왔다는 조선일보 기자의 우한 탈출기가 네티즌들의 비난을 사고 있다. 조선일보는 28일자로 지도에도 없는 샛길로 우한 탈출, 우리 차 뒤로 수십 대가 따라왔다는 제목의 박수찬 특파원의 우한 탈출기를 게재했다. 해당 기사에 따르면 박 특파원은 우한시 방역지휘본부가 23일 새벽에 오전 10시부터 대중교통을 중단하고 비행기 기차를 이용해 우한을 떠날 수 없다고 발표해 택시를 타고 폐쇄된 고속도로를 피해 이동했다고 밝혔다. 그는 차량 두 대가 지나가기 빠듯한 길에도 전조등을 켠 승용차와 화물차 수십 대가 줄을 이었다며 기자처럼 우한을 빠져나가는 행렬이었다고 설명했다. 박 특파원은 검문소에서 경찰과 방역복을 입은 사람들이 차를 돌려 세우자 공사 중인 도로를 포함해 비포장도로를 달렸지만 세 차례나 막다른 길에서 차를 돌렸다고 긴박했던 당시 상황을 상세히 묘사했다. 그러고는 지도에 없는 고강 및 도로에 들어간 끝에 기자가 탄 차는 검문소를 우회하는 데 성공했다며 차량 수십 대가 기자가 탄 택시와 함께 우한을 빠져나왔다고 했다. 조선일보 기자의 우한 탈출기 기사를 본 일부 네티즌들은
지금 기사 쓸 때가 아니라 셀프 격리 들어가야 하는 거 아닌가?
출입금지인데 탈출한 거 자랑이라고 기사 올리나.
1339에 신고는 하셨나요?
조선일보는 지금 이 기자가 격리되었는지부터 확인해라. 이게 무슨 민폐냐?
바이러스의 외부 확산을 막으려고 통행금지를 하는 건데 지도에도 없는 길로 검문소를 피해 도망 나왔다고 자랑하다니 제정신이냐.
현지의 실상을 알려야지 탈출 경험을 알려주고 있음.
제발 저 기사를 격리 상태에서 썼다고 해줄래요?
등의 반응을 보였다. 한국일보 최진주 기자도 전염병 전파 막으려고 봉쇄했는데 그걸 뚫고 탈출했다는 기사라고 꼬집었고, 권영철 CBS 대기자는 차라리 현장에서 계속 취재한다면 더 큰 공감을 불러왔을 듯 하다고 지적했다.